이번 시간에는 IP 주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P 주소다 그러면 IP 주소가 뭐냐? 우리가 사람들이 전부 다 집에 살잖아요. 그 집집들마다 집을 서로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집 주소를 사용해요. 그것처럼 IP 주소라는 거는 인터넷상에 연결된 모든 컴퓨터의 자원들을 전부 다 구분하기 위해 사용되는 그런 인터넷 주소를 보고 IP 주소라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설명에 나온 IP 주소는 IPv4예요. IPv4. 우리 인터넷 주소 IP 주소에는 IPv4가 있고요. IPv6가 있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IPv4는 총 32비트로 되어 있고요. 8비트씩 8비트씩 나눠요. 나눠서 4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간에 8비트씩 나눌 때 중간중간에 이제 마침표, 점을 찍어서 구분을 시켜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192.168.0.1이다 하고 이렇게 생긴 주소가 IP 주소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32비트다 8비트다 라고 썼지만 얘는 이진수를 기준해서 32비트 8비트고요. 여기서 얘를 들어놓은 거는 이제 10진수로 표시한 겁니다. 이 IPv4라는 IP 주소는 원래 이진수로 되어 있지만 사람들이 이진수로 되어 있으면 읽고 쓰고 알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전부 다 이렇게 10진수로 바꿔서 읽고 쓰고 읽고 쓰고 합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IP 주소는 네트워크 부분의 길이에 따라서 A 클래스부터 시작해서 E 클래스까지 이렇게 나눠져요. 이렇게 총 5개로 나눠지는데 이 네트워크 부분의 길이에 따라 나눠진다. 그 얘기는 인터넷 주소의 개수에 따라서 그렇게 나눠 놓은 거예요. 자, A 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제 국가나 대형 통신망에서 주로 사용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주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B 클래스다 그러면 이제 중대형 통신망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C 클래스다 그러면 소규모 통신망에서 사용합니다. 우리가 일반 가정집이나 아니면 일반 PC방 같은 데 쓰는 게 전부 다 C 클래스고요. 그 이상의 이제 회사 같은 데서 주로 사용하는 게 B 클래스, 국가나 대형 통신망에 사용하는 게 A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A 클래스가 제일 크기가 큰 거고요. 점점 가면 갈수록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자, 요 E 클래스라는 건 이제 테스트할 목적으로 통신망을 새로 만들었으면 그거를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죠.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확인할 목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게 E 클래스. 그 다음에 D 클래스는 multicast용으로 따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multicast다 그러면 이건 뭐냐? 그냥 쉽게 생각해서 화상회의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 명의 사용자들끼리 모여서 서로 화상회의를 하죠. 그럼 여러 명의 사용자가 여러 명한테 데이터를 송신하고 수신하고 하는 거죠. 그걸 목적으로 이제 쓰는 게, 사용하는 게 이제 D 클래스예요. 그래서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IP 주소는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에서 이렇게 세 개 가지고 우리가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A 클래스다, B 클래스다, C 클래스다 해서 구분하는 거는 이제 네트워크 길이에 따라 나눠진다 그랬죠. 네트워크 부분의 길이에 따라 나눠지는데 요 회색으로 표시된 게 네트워크 부분이고요. 흰색으로 표시된 게 호스트 부분이에요.
네트워크 부분이다 그러면 이건 내가 손을 댈 수 없는 부분, 내가 못 쓰는 부분, 딱 정해진 거. 이거는 무조건 이거 써. 그리고 딱 정해 놓은 거고, 호스트 부분은 내가 변경을 쓸 수 있는 부분을 보고 호스트 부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네트워크 부분하고 호스트 부분은 내가 쓸 수 있다 없다 그걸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땅을 이만큼 샀어요. 크게 사가지고 내가 여기다 아파트를 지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아파트 하나 짓고요. 여기도 아파트 동 하나 짓고요. 여기도 지을 수 있어요. 이때 동에다가 이제 숫자 붙일 수 있죠. 뭐 1동이다, 2동이다, 3동이다 그렇게 붙여도 되고 101동, 102동, 103동하고 붙여도 되고요. 아니면 201동, 202동, 203동 그렇게 붙여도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 땅의 번지수는 딱 정해져 있어요. 서울시 뭐 마포구 서교동 몇 번지다 하고 이렇게 딱 번지수는 정해져 있잖아요. 그거는 내가 절대로 바꿀 수가 없죠. 그런 부분, 내가 사용할 수 없는 부분을 보고 네트워크 부분이라고 하고요. 호스트 부분이다 그럼 내가 쓸 수 있는 부분, 몇 동으로 할 건지 그런 건 내가 결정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네트워크 부분하고 호스트 부분하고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IP 주소는 아까 8비트씩 나눠서 4개 부분으로 돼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덩어리, 여기는 두 번째 덩어리, 여기는 세 번째 덩어리, 여기 네 번째 덩어리 하고 이렇게 4개로 구성이 되어 있을 때 첫 번째 덩어리만 딱 막아놓고 나머지 거 너 써! 그리고 준 게 우리 A 클래스예요. B 클래스는 이제 두 개의 덩어리 막아놓고 나머지 두 개는 내가 쓸 수 있게 해준 게 B 클래스. C 클래스다 그러면 세 덩어리를 막아놓고 마지막 부분만 내가 쓸 수 있게 만들어준 게 C 클래스입니다. 해서 이거를 이제 어떤 거 써라 쓰지 마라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 subnet mask라는 걸 써요. Subnet mask. Subnet mask다 그러면 요 뒤에 마스크라는 말 들어가죠. 요 마스크로 좀 기억 좀 하세요. 우리 사람들도 입에다가 마스크를 쓰게 되면 입이 가려져서 안 보이죠. 마스크는 어디까지 못 쓰는지 그걸 표시해 준 거예요. 어디까지 쓸 수 있다, 어디까지 못 쓴다 라고 표시를 해 주는데 여기서는 이진수로 원래 돼 있다 그랬어요. 한 덩어리가 요 한 덩어리, 한 덩어리, 한 덩어리, 한 덩어리가 총 전체 32비트인데 8비트씩 나눈다 그랬어요. 만약에 요 첫 번째 덩어리를 전부 다 1로 전부 다 쓰게 되면 이거를 10진수로 구하게 되면 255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요게 255예요. 10진수로. 그래서 255다 그러면은 이거는 못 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얘는 A 클래스는 숫자로 subnet mask를 표시하면은 255.0.0.0 하고 그렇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255라는 숫자가 있는 부분은 내가 못 쓰는 부분, 0으로 표시된 부분은 내가 마음대로 바꿔서 쓸 수 있는 부분을 얘기해요. 그럼 B 클래스다 그러면 첫 번째 덩어리 못 쓰죠. 두 번째 덩어리 못 쓰죠. 세 번째, 네 번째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B 클래스는 숫자로 표시하면 255, 255, 0, 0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C 클래스다 그러면 이제 세 개 묶어놓은 거, 세 개 못 쓰게 막아놓은 걸 보고 C 클래스라 그래요. 그래서 255.255.255.0 하고 이렇게 표시된 게 subnet mask예요.
그래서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의 subnet mask가 다 달라요. 255가 한 번 들어가냐, 두 번 들어가냐, 세 번 들어가냐 그 차이입니다. 255라고 써져 있는 부분은 우리가 못 쓰는 부분, 0으로 표시된 부분은 내가 마음대로 바꿔서 써도 된다. 그렇게 표시해 놓은 부분을 보고 얘기해요. 이렇게 IP 주소가 있을 때 이 첫 번째 덩어리의 숫자가 얼마로 시작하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A, B, C 클래스를 우리가 나눠서 구분할 수 있거든요. 자, A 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 첫 번째 숫자가 1부터 시작해서 127번까지 그렇게 써 있으면은 그게 A 클래스예요. B 클래스다 그러면은 첫 번째 자리 숫자가 128번부터 시작해서 191번까지의 숫자를 사용하는 게 B 클래스고요. C 클래스다 그러면 192번부터 시작해서 223번까지 그렇게 사용되는 주소를 보고 C 클래스라 그래요. 나머지 거는 이제 multicast용 실험용으로 이제 쓰기 위해서 따로 빼놓은 주소를 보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IP 주소, 각 클래스마다 IP 주소를 이렇게 쓸 수 있다. 첫 번째 숫자가 몇 번이냐에 따라서 그렇게 구분할 수 있구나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예로 써놓은 거 보니까 첫 번째 자리 숫자가 192죠. 192다. 그러면 이 주소는 무슨 클래스에 해당해요? C 클래스에 이제 해당하는 거죠. 만약에 IP 주소가 10.10.10.0이라는 주소가 있어요. 그러면 이 주소는 무슨 클래스에 해당해요? 10으로 시작하니까 1부터 127까지가 A 클래스라 그랬죠. 그래서 얘는 A 클래스의 주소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첫 번째 단의 숫자가 몇 번으로 시작하냐에 따라서도 A, B, C를 구분할 수 있더라라고 그렇게 기억하세요. 이렇게 해서 IP 주소, 여기서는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IP 주소의 정확한 개념하고 구성 체제 요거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됩니다.